안녕하세요, 라이더케이입니다. 역대급 장마가 끝나고 폭염이 한창인 지금 잘 버티고 계시죠? 이 폭염이 끝나면 가을 시즌이 시작될 텐데요. 다음 시즌을 준비하려면 차량 정비는 필수입니다. 그리고 기왕이면 여러분의 애마가 깨끗하고 윤기가 좌르르 흐르면 라이더는 더 상쾌한 기분으로 달릴 수 있겠죠. 그래서 장마 때문에 미뤄왔던 세차를 합니다. 특히 저는 바닷가까지 다녀왔기 때문에 염분 제거를 위해서도 서둘러 닦아줘야 합니다. 자동차는 습기와 염분, 기타 오염에 오래 노출되면 매우 안 좋다고 하잖아요. 지금까지 세차는 정말 열심히 다녔지만 하다 보면 구석지고 눈길이 잘 안 가는 부분은 놓치기 마련이죠. 그래서 오늘은 놓치는 곳 없게 잘 씻긴 후 그동안 눈에 거슬렸던 녹을 제거해 보려고 합니다. 이제 집으로 가서 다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
세차하고 이제 좀 마르도록 지금 떼약볕에 내놨는데요. 2시간 정도 지났습니다. 다 말랐겠죠?
녹을 제거하기 전에 먼저 오래 묵은 때를 지워볼 거예요. 사용해볼 제품은 오토브라이트사의 페인트 클렌저입니다. 광고 아니니까 오해 마시고요.
먼저 시도해 볼 곳은 이곳이에요. 여기 세차로도 잘 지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테스트를 해본 다음에 성공하면 더 넓은 면까지 다 진행을 해 볼게요. 일단 좀 전과 비교해 봤을 때 아까 봤던 얼룩이 사라졌죠. 제법 깨끗하게 닦였는데요. 더 넓은 범위까지 이 전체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묵은 때가 제법 졌습니다.
이 제품은 광택제가 아니래요. 그러니까 오래 묵은 때를 벗겨주는 역할을 하는 거지 광택제가 아니라서 이 제품은 뭐 코팅을 한다든지 왁스칠을 한다든지 이런 작업을 하시기 전에 차에 오래된 묵은 때를 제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약품입니다. 촬영 영상상으로는 별 차이가 안 느껴지는데 육안으로 보니까 지금 오른쪽만 방금 타월 작업을 했거든요. 오른쪽이 훨씬 깨끗해졌어요. 광도 좀 더 올라왔고요. 지금 탱크에 작업을 마쳤어요. 힘드네요. 근데 제법 광이 다 살아났죠? 훌륭하네요. 제가 지금 여기 탱크하고 그 다음에 앞 펜다를 해봤는데요. 펜다 한번 보실게요. 깨끗해졌죠? 다음은 배기 쭉 머플러까지. 앞쪽은 지금 작업을 한 상태고요. 뒤쪽은 아직 작업을 하기 전이에요. 상당한 차이가 나네요. 물론 저 타르 흔적은 아마 이걸로 지워지진 않을 건데 어쨌든 뒤쪽 마저 작업해 보겠습니다. 지금은 너무 뜨거워서 지하로 대피했습니다. 여기에서 마무리 작업을 좀 하려고 합니다. 작업을 다 하고 다시 나가 볼게요. 계속해서 이제 미러, 그리고 핸들, 그리고 앞부분, 여기 이 부분 좀 깨끗해 보이긴 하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. 방금 마쳤는데요. 뭐 육안으로 볼 때는 드라마틱하게 바뀌었습니다. 광도 아주 잘 살아있고요. 핸들, 미러, 그리고 아까 작업했던 거 아주 깨끗해졌죠?
좀 더 가까이 보시면 아까랑 많이 다르죠? 이제 마지막 남은 것은 바로 녹입니다. 땀이 떨어졌어요. <laughs> 자, 이제 여기도 끝났어요. 아까하고 많이 다르죠? 일단 보신 것처럼 이 작업은 왁스 작업이 아니에요. 차에 그동안 묵은 때를 벗겨내는, 그러니까 우리 간만에 목욕탕 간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사실 주 목적은 그래서 차에 붙은 이제 염분, 그 다음에 또 장마 기간 동안 손을 봐주지 못했기 때문에 아마 구석구석 녹이 슨 곳이 생겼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녹 제거가 주 목적이었어요. 지금 이런 부분들도 이쪽도요. 제가 지금 지인한테 다이소의 1,000원짜리 아이템을 소개를 받아서 그걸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여기 까만 점처럼 보이는 것들은 아마도 타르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따가 타르 제거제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. 지금부터는 이제 녹을 한번 제거를 해 볼 건데요. 일단 지금 눈에 띄는 곳은 여기, 그 다음에 여기, 그리고 여기. 지금 이 부분에도 녹이 좀 슬어 있어요. 여기, 여기도 마찬가지죠. 지금 많이 없어졌어요. 그렇죠? 거의 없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이쪽도 마찬가지고요. 아까 녹이 슬어있던 부분 깔끔하게 없어졌죠? 이 부분도 녹이 많이 슬어 있었는데 지금 다 없앴습니다. 그리고 네, 많이 없어졌죠? 네, 많이 없어졌어요. 많이 없어졌죠? 아까 이 부분도 네, 거의 없어졌어요. 전체적으로 보면 녹은 제법 잘 지워지는데 이렇게 잔여물이 남아요. 가루처럼. 이거를 잘 처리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이 가루를 처리하고 방청제로 마무리해서 작업을 끝내도록 할게요. 남은 잔여물은 면봉을 이용해서 긁어냈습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고요. 지난번 마트 들렀다가 사둔 겁니다. 3,000원이에요. 타르 제거제를 뿌리고 30초 있다가 닦아내라고 해서 지금 이제 한 1분 지났는데요. 한번 닦아볼게요. 별 차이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, 심할 때는 스크래퍼로 긁어보라고 했는데 한번 긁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긁어는 봤는데요. 오히려 더 세게 긁다가는 스크래치만 날 것 같아서 긁는 거는 그만뒀습니다. 이 이상 효과를 내려면 뭔가 다른 방법이 필요할 것 같네요. 그 방법은 다음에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언제였는지 기억나지도 않는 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. 사람은 이길 때도 있지만 질 때도 있다. 진정으로 이기고 싶다면 질 때 잘 져야 한다고. 지금 생각해보니 질 때 잘 져서 몸과 마음을 지켜놔야 다시 일어서서 이길 수 있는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여러분은 이기고 계십니까? 지고 계십니까? 혹시 지고 계시다면 잘 지시길 바랍니다. 잘 지고 잘 버텨서 다시 웅장하게 달릴 때까지 라이더 K는 여러분을 응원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라이더 K였습니다.